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삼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가격이 조금 어, 시간차가 틀릴 수 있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이 오늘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꽉 차가지고 조금 늦게 올렸다, 올리는데 시간차가 조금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현재 사천백구십삼 원 사 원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사천사백팔십팔 원, 저가는 사천백십삼 원. 거래량 너무 좋고요. 거래대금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어, 지금 업비트 기준 일 위 달리고 있고요. 에이다가 바로 밑에 이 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굉장히 큰 폭등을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나서 지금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아직 우리 미국 형들이 아직 깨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형들이 깨고 나서 이제 투자금들이 더 쏙쏙 들어오게 되면 가격은 더 크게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오늘 고가만큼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니까요. 어, 미리미리 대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섯 개가 지금 이제 준비금이 되면서 미국 준비금이 되면서 가격이 급등했고 지금 암호화폐 쪽으로 또 다시 시선이 많이 쏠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제 허리띠 꽉 졸라 매시고 안전벨트 매시고 버스에서 절대 이탈하지 마시고요. 얼른 얼른 버스에 탑승하지 못하셨다면 빨리 매수하시면서 버스에 탑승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공포지수는 삼십구 포인트로 굉장히 크게 슈팅 나왔고요. 일 포인트만 더 올라간다면 이제 내추럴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요. 이제 공포에서 조금 벗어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지금 십육 포인트로 완벽하게 비트코인 시즌에 가까워졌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구 점 오 퍼센트로 지금 큰 차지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현재 해외 차트는 저희 나라, 우리나라와 동일하게 큰 슈팅 나와서 이 점 구구 달러까지 갔다가 삼 달러를 돌파를 못했는데요. 오늘 삼 달러 부분을 한번 터치하고 올 수 있다면 좀 더 큰 상승, 어, 포모가 일어날 수 있는, 어, 역할이 충분히 가설이 되기 때문에 삼 달러 돌파 한번 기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double bottom 때문에 쭉쭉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기술적 반전, 반전이 있고 트럼프 효과로 지금 이제 준비금 효과로 지금 이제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요. 그동안 묵혀 있었던 호재로 지금 이제 올라가지 못했던 부분 이제 아마 내일 모레부터는 이제 쭉 이제 기대 심리를 타고 쭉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얼른 버스에 올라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설명드릴게요. 파트 일 기본편부터 파트 오 주요 경제 지표까지 백오십 장이 조금 넘는 어, 자료입니다. 요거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셀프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 보조지표 활용까지 가능하시니까요. 꼭 받아보시고요. 타인에게 의존하시는 것보다 혼자서 셀프로 진행하시는 것이 성과가 더 좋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통해서 제가 무료로 배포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편 같은 경우는 한 시간짜리 영상 채널 상단에 올려두었으니까요. 같이 참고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divergence 이해, 볼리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자금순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까지 제가 꼭꼭 눌러 담은 필요한 것들만 압축해 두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리플 씨이오 전략적 비축의 엑스알피 포함에 대한 의견을 밝혔다. 리플 에스이씨 사건 합의 지연에 대한 가능한 이유 공개. 알엘유에스디 강력한 기관 수요로 육십 일 만에 칠십삼억 오천만 달러 달성했다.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어, 초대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아예 입에 호재가 붙어가지고 손가락이 그냥 초대라고 써야 되는데 호재라고 쓰고 있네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직, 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꼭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어, 방송보다 더 빨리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고 공유방 먼저 활용하신다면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김반장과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씨이오 전략적 비축의 엑스알피 포함에 대한 의견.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엑스알피를 포함한 도널드 트럼프의 전략적 준비금을, 준비금 비전을 칭찬했다. 갈링하우스는 또한 업계가 바이든 행정부의 에스이씨에 매우 엉터리한 사고방식을 벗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기쁨을 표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도널드 트럼프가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을 발표한 후 논평했고, 미국 대통령은 비축에 리플의 네이티브 토큰인 엑스알피가 포함될 것이다 밝혔고, 이로 인해 암호화폐가 엄청나게 급등했다. 트럼프가 전략적 비축에 엑스알피를 포함시킨 것에 리플 씨이오 코멘트, 어, 트위터에 갈링하우스는 트럼프 정부 디지털 자산 비축에 대한 비전을 높이 평가하면서 모든 사람이 협력하며 암호화폐 산업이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 재확인했고, 그는 또한 극대주의자가 산업 발전의 적이라고 표현하며 이 발언은 전략적 비축에 비트코인 외에 다른 암호화폐 자산을 포함하는 것을 비판하는 이해관계자를 겨냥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오늘 일찍 트럼프 대통령은 솔라나, 카르다노, 엑스알피를 포함한 전략적 비축금을 발표했고, 대통령은 나중에 비축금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다른 가치 있는 암호화폐도 포함될 것이다 라고 하, 확인해 주었고, 암호화폐 시장은 이 소식을 듣고 솔라나, 에이다, 엑스알피 가격이 이십사 시간 동안 가장 큰 상승세를 보였다. 지금 리플 씨이오 발언 가운데 전략적 비축에 비트코인 외에 다른 암호화폐를 포함하는 것에 대한 비판이 있었으며, 지금 뭐 비, 비트멘트맨 벤처 연구 파트너인 알렉스 수의 엑스 게시물에서 트럼프가 솔라나, 에이다, 엑스알피를 포함시키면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이라는 아이디어가 약화되고 미국 의회가 비트코인 비축 법안을 승인할 가능성도 줄어들 것이다. 근데 다 개소리죠. <laughs> 어, 지금 뭐 다른 암호화폐, 뭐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 엑스알피가 훌륭한 기술이며 세계적 표준이며 여러 사이클을 거치며 십 년 동안 살아남았고 가장 강력한 커뮤니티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엑스알피 준비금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어, 대통령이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라는 의견을 밝혔고요. 한 가지에 너무 이제 초점이 맞춰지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뭐 에이다, 뭐 이제 보안, 뭐 솔라나, 어, 그 다음에 뭐 이더리움, 뭐 엑스알피 이렇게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진 코인들이 어, 같은 이제 전략적 비축금에 포함된다면 여러 가지 장점이 모여서 더 큰 장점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큰 상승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사건이 어, 리플 에스이씨 사건 합의 지연에 대한 가능한 이유가 지금 토레스 판사의 가처분 명령은 양측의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다. 제레미 호건의 게시물에 따르면 리플 에스이씨 사건의 종결이 지연된 것은 토레스 판사가 내린 가처분 명령 때문이다. 토레스 지방판사는 그녀의 획기적인 판결에서 리플랩스의 특정 조건에 따라 대중에게 증권을 판매하는 것을 제한할 수 있다. 가처분 명령의 존재는 리플랩스가 미래에 아이피오를 진행할 가능성을 해칠 수 있으며 이는 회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호건은 리플랩스가 법원의 가처분 명령을 무시하도록 요청하려는 시도가 기각 지연의 주요 원인이라고 말하며 간단치 않아서 이 사건은 사월, 오월까지 해결되지 않을 것 같고 다른 모든 사건이 이미 기각될 것이다.
음, 일단은 준비금이 되면서 이제 미국이란 나라 자체가 이제 이 코인을 준비금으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가처분 명령 또한 어, 지금 대통령이 어, 취소시킬 수 있는 상황도 발생이 되고요. 이제 토레스 판사의 판결만 자기가 본인이 뒤집기만 하면은 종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허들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제레미 호건 같은 경우는 이 준비금에 대한 뭔가 하나 나사가 빠져서 그런 걸까요? 왜 그러죠? <laughs> 저는 트럼프가 충분히 어, 바꿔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토레스도 어, 대통령이 이렇게 나라에서 주, 비, 주, 어, 비축금을 준비한다 그러는데 어, 여기서 자기 판결을 곧이곧대로 가져갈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알엘유에스디 강력한 기관 수요로 육십 일 만에 칠십삼억 오천만 달러 달성. 리플 스테이블코인 알엘유에스디는 지금 제로해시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영향력을 확대하면서 경쟁사의 거래량을 앞지르고 유통 토큰 수가 일억 이천만 개를 달성했다. 지금 일월 마지막 달에 리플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코인은 엑스알피 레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칠십삼억 오천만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했고, 지금 뭐 리플은 준비금을 통제하는 동시에 스테이블코인 범위에 전략적이고 확대하고 있다. 우리나라 비덱스와도 이제 파트너십을 맺어서 어, custody 사업과 알엘유에스디 보관 방, 보관에 대해서 그리고 활용, 활용에 대해서 파트너십을 맺었다. 그리고 지금 에스비아이 미국, 일본 은행과도 지금 계속 파트너십을 더 넓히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알엘유에스디의 상황 자체가 활용 자체가 틀려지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페드나우 미국 연준과 지금 이제 통합이 된 후 더 갑자기 상, 어, 거래량이 많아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안에 지금 스위프트 관련 회사들이 일부 존재합니다. 어, 지금 스위프트 관련 회사들과 조인을 하면서 좀 더 많은 알엘유에스디의 거래량이 발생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지금 알엘유에스디도 굉장히 큰 미래 먹거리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더 오르기 전에 빨리 매수하셔서 좋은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고요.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와 자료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김반장 정보는 해외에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공유방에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꼭 정보 활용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저는 전체적인 코인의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